한국의 우주길이라는 도시, 높게 흥하는 고장 전라남도 고흥에 왔습니다. 고흥은요, 대한민국 남쪽 끝에 있으면 우주길로 잘 통하는 도시예요. 그중 고흥분청문화박물관을 다녀왔습니다. 자, 한번 살펴볼까요? 비치 색상의 건물 모습, 색상이 영롱합니다. 상설 전시실로는 역사문화실, 분청사기실, 설화문학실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먼저 역사문화실에서는 전시된 300여 점의 유물을 통해 고흥의 역사를 한눈에 살펴볼 수 있었습니다. 분청사기실에서는 200여 점의 분청사기와 국내 최대 규모의 분청사기 가마터, 운대리 가마터를 직접 보실 수도 있고 분청사기 발굴을 체험하실 수도 있습니다. 한국의 분청사기를 집중적으로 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분청사기란 회색 또는 회흑색 태토 위에 백토로 표면을 분장한 다음 유약을 입혀서 구운 자기를 일컫습니다. 그리고 설화문학실에서는 아이들과 가기 정말 좋은 국내 최초로 설화를 주제로 한 전시실입니다. 다양한 인터랙티브 컨텐츠와 관람객 주도형 전시 체험을 즐길 수 있으니 아이들과 꼭 방문해 보시길 바랍니다. 2층으로 올라가는 길에는 놓치면 손해인 멋진 공간도 있으니 인생사진 꼭 남기고 가세요. 2층에는 특별 전시실이 있습니다. 다양한 전시품들과 사진을 다 보시고 관람을 마치고 박물관에서 나오면 바로 옆 가족문화관에서 관람을 이어가실 수 있습니다. 가족문화관에서는 조정현, 조정래, 김초혜 작가들의 작품들과 삶, 그리고 그들의 철학과 문학을 엿볼 수 있습니다. 관람을 모두 마치고 밖으로 나오면 탁 트인 분청문화공원이 맞이하고 있습니다. 가볍게 산책 후 어딜 가도 12첩 반상이라는 전라도 백반까지 한 그릇 뚝딱 하면 뭐 하나 빠질 게 없는 박물관 투어 마무리입니다. 박물관 관람료가 성인 기준 단돈 2,000원이라니 이거 너무 저렴한 거 아니야?